더 이쪽으로 이동. 네. 발부터 좀 더 왼쪽으로 더 와야 돼요. 네. 다시 하나. 후. 너무 많이 갔어요. 네. 동작하기 전에 엉덩이랑 발의 위치를 체크하고 엉덩이 더 이쪽으로 오세요. 네. 다시 둘.
어,
마시고 후. 발목이랑 무릎이 거의 스쳐 지나가게 세 번. 후. 종아리 뒤쪽 길게 더 더 더 다운. 무릎뼈 계속 하늘. 네. 다시 마셨다. 네 번. 음, 골반이 계속 이쪽으로 돌아가면 이쪽으로 바라보게.
아,
다시 마시고 다섯. 아니면 선생님 지금도 골반 에이에스아이에스를 집어보세요. 그럼 오른 에이에스아이에스 정확하게 손끝으로 집어보면 오른쪽이 더 높을 거예요.
어, 네, 그런 것 같아요.
그쵸?
네.
그러면 어떻게 해요? 무릎은 다 발목은 괜찮은데 골반만 오른쪽을 더 내려서 바닥 쪽 내려서 음. 좌우 레벨이 일직선 하도록 하고 높이도 똑같게끔.
어,
하나, 후. 음, 손을 느끼니까 조금 덜 틀어지네. 다시 둘. 종아리 뒤 길게 다시 세 번. 음, 그렇게 인지를 계속 하면서 하세요. 손으로 느끼면서.
아, 네.